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노라. 아멘. 네, 스물일곱 번째 산상수훈, 오늘 제목은 비판입니다. 비판. 네. 어, 산상수훈 우리가 이렇게 설교를 계속 나누면서 어, 저는 이런 생각을 자꾸 듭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개념 탈피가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계속해요. 그러니까 어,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던 생각, 아, 참 많은 생각들을 우리는 갖고 있죠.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 그 다음에 어, 우리 선배를 통해서 배우는 것들, 또 많은 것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지식을 얻고 습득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볼 때 우리는, 저도 마찬가지고 다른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지식을 바탕으로, 생각을 바탕으로 성경을 읽는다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어, 성경을 읽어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해하고 또 어떤 사람은 저렇게 이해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산상수훈을 계속 우리가 오늘 스물일곱 번째 이야기를 계속 나누면서 참 내가 갖고 있는 사고와 생각 참 많이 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준비하면서도 계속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생각, 어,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해봅니다. 이 악기를, 어, 드럼을 배운다거나 뭐 기타를 배운다거나 할 때 가장 이게 레슨하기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디서 좀 배워온 사람들.
그렇지 않아요? 목사님 그렇죠. 색소폰을 이렇게 부는 사람들도 어디 가서 이상하게 배워온 사람이 레슨하기가 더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 갖고 있는 어떤 나쁜 버릇들이 있기 때문에. 드럼도 마찬가지고 아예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생초짜를 가리키면 좀 편해요. 수월하고. 그런데 어디 가서 이상하게 배워온 사람이 어, 레슨을 받게 되면 참 힘듭니다, 가르치기가. 그래서 어, 음악하는 그 배우려면 왜 나이가 어릴수록 어, 이게 가르치는 게 편하고 또 습득력도 좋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이들이 머리가 좋아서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 어, 어떤 그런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가르치는 대로 어, 배우니까 악기 레슨이 편하지 않은가 생각을 해요. 저는 이 성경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생각으로만 성경을 보려고 하니까 예수님의 진짜 말씀의 진위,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 도대체 뭘 얘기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분별해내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다라는 거죠. 오늘 제목은 어, 비판입니다. 비판. 비판이란 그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아, 그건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비판 그러면 아, 무조건 그거는 뭐 안 좋은 걸로 생각해요. 막 남 헐뜯고 뒷담화 까고 <laughs> 막 이런 걸로 생각하지, 비판 그러면 어, 그건 굉장히 좋은 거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죠. 대한민국 문화가 그렇습니다. 어떤 윤리적 어떤 사고방식으로 보면 비판이라는 것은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도 비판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봤어요. 비판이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찾아봤더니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현상이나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함. 다시 읽어드릴까요? 현상이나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함. 이, 이 내용 어디에서도 나쁜 내용이 없어요. 아, 잘못된 걸 지적하는 게 왜 나쁜 거예요? 없죠. 나쁜 뜻이라고는 별로 생각이 안 들어요. 오히려 좀 좋은 뜻 같지 않아요? 잘못된 것을 말해주고 지적하는 것, 그건 오히려 좋은 것 아닌가요?
근데 어, 비판이라는 말 뜻은 그렇게 뭐 나쁜 것은 아닌데 우리가 알, 알기로는 비판 그러면 무조건 나쁜 거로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우리 국민들이 정치인들을 보면서 얼마나 많이 비판을 합니까? 요새 엄청 비판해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비판을 하다, 하다 못해 탄핵까지 시켜버리는 그런 국민들이잖아요. 근데 그 비판을 우리는 나쁘다라고만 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몇 달 전에 제가 운전을 하고 가는데 앞차에 보니까 그 아반떼, 흰색 아반떼였던 것 같아요. 근데 뒤, 그 운전석 쪽 뒷바퀴가 바람이 없는 거예요. 거의 빠져 있는 거예요. 딱 보니까 어, 굉장히 위험하겠더라고요. 저렇게 빵꾸난 상태로 운전을 하지? 그래서 혹시 운전자가 모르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마침 시, 신호 정지가 딱 걸려가지고 제가 그 차를 옆에 딱 대고 창문을 이렇게 내려서 봤어요. 그랬더니 이 여, 여성 운전자였는데 제가 얘기를 했죠. 아, 뒷바퀴가 지금 빵꾸난 것 같은데 혹시 알고 계시고 타고 알고 계신가요? 그랬더니 어머, 모르고 몰랐어요. 빵꾸 났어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 빵, 제가 봤을 때 빵꾸 난 것 같으니까 지금 운행하시면 위험하니까 빨리 갓길에 대시고 보험회사에 전화해서 빨리 이거 어, 조치를 취하고 운행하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차를 오른쪽에 대는 것까지 제가 목격을 하고 어, 온 적이 있어요. 무슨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느냐면 저는 분명히 이 비판에 대한 현상이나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함, 이걸 했다라는 거죠. 판단을 했다, 아, 비판을 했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런데 어때요? 이 비판은 결코 나쁜 비판이 아니라는 거죠. 저는 분명히 지금 이 여, 여성 운전자를 비판한 겁니다. 사전적인 의미로도 정확히 맞아 떨어지죠. 그런데 우리는 비판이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안 좋은 것, 나쁜 것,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남을 지, 이런 어, 지적하고 비판하는 것은 사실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뭐가 나쁘냐면 비난하는 게 나쁜 거죠. 비난하는 것. 그래서 교회에서는 비난이고 비판이고 뭐 무조건 다 하지 말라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비판과 비난은 분명히 다르다는 거죠. 제가 그 뒷바퀴가 빵꾸난 것을 보고 이, 이, 이 여자야 빵꾸난 것도 모르고 어? 그렇게 운전을 하면 그 사고 나면 어? 어떻게, 어떻게 책임지려고 이런 식으로 했다라면 그건 비난이 되겠죠. 그렇지만 그냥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이야기해 준 건 그건 어, 비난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비판의 본질적인 어, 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는 걸 제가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이 하지 말라라고 이 해석을 해버려요. 그래서 뭐 교회에서도 목사가 목사가 이렇게 설교하고 막 강단에서 얘기하고 이런 거면 무조건 목사님께 순종해라. 거기에 뭐 비판하지도 말아라. 장로님이 무슨 얘기를 하면 토달지 말아라. 무조건 다 어, 비판하지 말고 옳은 대로 그냥 믿고 따라라. 라는 식으로 교회에서는 가르칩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은 이 비판을 정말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이 산상수훈 자체, 이 마태복음 자체가 유대인들을 향해서 얼마나 많은 비판들을 했어요. 심지어는 욕까지 하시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욕까지 하시면서 얼마나 심하게 비판을 했습니까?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너희는 교회 내에서 아무런 비판도 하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나요? 그건 우리의 생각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는 분명히 비판을 받아야 합니다. 큰 교회도 마찬가지고 대형 교회도 마찬가지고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비판을 분명히 받아야 돼요. 잘못된 점이 있다라면 지적을 받아야 되고 그 지적을 받았다면 그것을 고쳐나가야 한다는 거죠. 목사는 성도에게 비판을 해야 합니다. 또 성도는 목사에게 비판을 해야 하고 우리 형제끼리도 서로 비판을 해야 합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비판했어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그런 비판을 하지 않았다라면 다윗은 회개하지 않았을 겁니다. 나단 선지자가 얘기하는 그 순간까지도 다윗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랐어요. 뭐 양이 뭐 여러 마리 있는데 남의 있는 한 마리를 뺏어서 그거를 해먹어? 그런 죽일 놈이 어딨어? 라고 얘기할 정도로 다윗은 무슨 얘기인지 몰랐어요. 나단이 비판을 했기 때문에 다윗은 회개, 회개하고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그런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비판하지 말고 저 사람이 잘못된 것을 내가 알지만 얘기하지 않는 것은 비성경적인 이야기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다시 이해하면 이렇습니다. 비난받지 아니하려거든 비난하지 마라.
너희가 바른 비판을 하면 또 남을 잘 헤아려 주면 그 헤아림과 비판을 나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비판을 받는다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이 여성 운전자에게 제가 알려줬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어, 사고가 안 나고 어, 제대로 된 운전을 할 수 있었, 있었던 것처럼 잘못된 점을 잘 지적해 주는 것은 받는 사람도 사실 좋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비판을 하지 말라라고 얘기했어요. 뭐 성경 해석이 뭐 원어, 원어까지 제가 들먹이면 볼 수가 없지만 지금 이 시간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너희도 비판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게 그냥 단순히 어떤 비판이든 하지 말라라는 말이라면, 그런 말씀이라면 육 절이 해설이 안 됩니다. 육 절이 해석이 안 돼요. 말한 그런 의미라고 한다면. 육 절 말씀 뭐예요? 개, 돼지 이야기잖아요. 너희는 남의 눈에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들보를 보니, 남 흉 보고 뒷담화는 하지만, 이런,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시다가 갑자기 생뚱맞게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는 말씀이 도대체 왜 나오는 거예요? 비판하지 마라, 비판하지 마라, 비판, 비판하면 그 비판 받고 어, 그렇게 된다라고 해놓고서 갑자기 뜬금없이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란 말이 도대체 왜 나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단순하게 비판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건전한 비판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저 남을 깎아내리고 자기를 높이려는 그런 비판. 그 요새 대통령 후보들 엄청 많이 하잖아요. 티비 토론 나와가지고 서로 그냥 깎아내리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를 조금 좀 높이려고. 자기는 괜찮은 사람인데 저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 라고 그런 비판, 그런 비판은 하면 안 되죠. 그런 비판을 하지 말라는 거고, 건전한 비판, 정상적인 비판들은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주를 개돼지에게 주지 말라는 얘기가 덧붙여서 나오는 거죠. 그 건전한 비판이라는 것은 어떤 비판이냐면 진리로 된 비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리로 된 비판. 예수님께서 수많은 바리새인들을 비판했어요. 뭘로 비판한 거예요, 그게? 진리로 비판한 거예요. 진리. 진리.
분명히 성경은 오늘 본문은 외식하는 자여라고 명칭을 했어요. 외식하는 자여. 분명히 대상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외식하는 너희들 비판하지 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 눈 속에 들보를 빼라. 들보가 뭔지 아시죠? 이 건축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기둥과 기둥 사이를 잇는 이 지붕 밑에 이, 이 이걸 뭐라 그러죠? <laughs> 슬라브라 그래야 되나? 지금은 이게 이, 이걸로 되어 있는데 기둥과 기둥 사이를 엮는 뭐, 뭐 또 다른 기둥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뭐 대들보라고도 하고 그거예요. 엄청 큰 게 눈 속에 있는 거예요. 가려졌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진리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남을 비판하지 마, 이 얘기예요. 진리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남을 비판하지 마. 근데 진리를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분명히 비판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진주를 개나 돼지에게 주지 말라는 말씀이 덧붙여 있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세요, 좀? 그러니까 단순히 모든 비판은 다 하지 마라라고 한다면 왜 생뚱맞게 예수님께서 개돼지 이야기를 왜 하시냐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떤 비판을 해야 합니다. 어떤 비판을 해야 합니까? 다시 강조하지만 건전한 비판은 꼭 해야 하고, 그러나 비난, 비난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 어떤 비판을 해주고 싶을 때, 조언을 해주고 싶을 때 어떤 마음을 갖고 해줍니까? 그리고 그것을 했을 때 우리의 마음 상태는 어떻습니까? 제가 그 여성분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갓길로 차는 대는, 차를 대는 모습을 보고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 얘기해 주길 잘했다. 저 여성분 몰랐구나. 아, 얘기해 주길 잘했다. 마음이 흐뭇해져요. 자, 진리로 비판했을 땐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잘못된 것을 이야기해주고 그 사람이 시정했을 때 오히려 기쁘죠. 이게 예수님의 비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 어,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뒷담화, 뒷담화 까지 말라. <laughs> 뭐 이런 얘기 뭐 있는데 저도 뒷담화 많이 까요. <laughs> 뒷담화는 까야 됩니다. <laughs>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뒷담화를 까더라도 이게 그 사람의 귀에 들어가도 될 만한 이야기라면 해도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돌아서 돌아서 그 사람 귀에 들어가도 그 사람이 별 어, 기분 나쁘지 않고 고칠 수 있을 만한 이야기. 그, 그 얘기는 뭐예요? 바른 이야기, 진리로 말해야 된다는 거죠. 없는 얘기 지어서 얘기하면 그 사람 귀에 들어가면 어떻게 됐어요? 나 죽일 놈 되는 거죠. 그건 건전한 비판이 아니고 비난이라는 거예요. 그건. 그러니까 내가 뒷담화를 하더라도 비난적인 뒷담화는 하지 말고 비판적인 뒷담화, 건전한, 제대로 된 맞는 얘기, 진실된 이야기만 하라는 겁니다. 한국교회는 분명히 이 건전한 비판이 시급하게 필요합니다. 얼마 전에 아는 지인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근데 자기 친구가 신앙생활을 한 이십 년 한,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친구가 신천지에 다닌다는 거예요. 신천지에. 그래서 자기가 이제 뭐 이게 조언을 해주고 거기서 꺼내주고 싶은데 이 지식적으로 좀 딸리니까 목사님이 좀 도와달라고 좀 만나달라고 해서 제가 오라 그랬어요. 예. 어, 그럼 빨리 당장 데리고 오라고. 예, 와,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벌써 신천지 십 년 이상 다녔더라고요. 그러니까 뭐예요? 거의 이건 <laughs> 교화가 불가능해. 그리고 어떤 사상이나 교리적으로 어, 설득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신념이라는 것은 이건 쉽게 바뀌지 않거든요. 아무리 진리를 갖다 대도 바뀌지 않아요. 한 근 한 시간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친구가 어, 신천지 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걸 제가 들어주고 그거에 대해서 모순된 점, 잘못된 점을 질문을 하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 한 시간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소모적이라고 생각했나 봐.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아 그렇구나 하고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자꾸 자꾸 모순된 얘기를 자꾸 지적하니까 이 친구가 기분이 언짢았나 봐요. 그러면서 어린이날이라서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다고 <laughs> 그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좀 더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저는 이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 사람 만나는 게 별로 <laughs> 없어요. 그래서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이 무조건 있으면 저는 반가워서 막 어떻게든 더 얘기하고 싶어. 그래서 더 얘기하고 싶었는데 어, 이 친구가 이제 뭐 거기서는 이제 신천지에서는 그렇게 훈련하겠죠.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으면은 그냥 그만해라 이렇게 가르치겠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고 갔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그 친구가 이제 제 지인의 굉장히 친한 친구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그런 부탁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졌는데 제가 그걸 질문을 했어요. 그 신천지 이만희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해줬죠. 선생님이 그 그쪽 신천지에선 어, 대언자, 예수님의 대언자라고 어, 생각을 하고 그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 불멸한다, 죽지 않는다 라고 어, 믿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렇게 믿고 있냐 그랬더니 당연하대요. 우리 신천지 이만희 선생님은 죽지 않으신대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나는 신천지 이만희 선생님이 예수님의 대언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만희 선생님은 언젠간 죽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만희 선생님이 십 년 후가 됐든 뭐 십오 년 후가 됐든 돌아가시면 그 신천지에서 나오겠습니까? 라고 제가 질문했더니 가슴을 한번 쫙 피더니 아주 자신감 있는 목소리와 이 패기로 당연하죠. 신천지 선생님은 안 돌아가시기 때문에 만약에 신천지 이만희 선생님 돌아가시면 제가 당연히 나와야죠. 이 신천지 가짜라는 거, 어, 그 증명된 거니까 당연히 나와, 나와야죠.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그때 가서 뭐 후계자니 어째니 이런 거 핑계 대지 말고 이만희 선생님 돌아가시면 뭐 후계자니 뭐 부활이니 이런 거 막 핑계 대지 말고 신천지에서 나오기로 저하고 약속 해달라고 하고 <laughs> 약속 이 새끼손가락 걸고 도장까지 찍었어요. 제가 왜 이 이만희 씨 얘기를 이렇게 드리냐면 이만희 씨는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제가 봤을 때 그 주위에 이 이만희 씨를 추종하는 그 사람들이 정직한 비판을 못 해줬기 때문에 이런 괴물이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정직한 비판을 해주, 해주지 못하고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고 맞다고 동조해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신천지가 이렇게 커버린 거예요. 건전한 비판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비판하지 않으면 제이, 제삼의 이만희 신천지는 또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비판이 얼마나 중요한 거고 얼마나 이게 좋은 거예요. 안 그러면 이 교회가 가뜩이나 어? 욕을 먹는데 그 비판마저 없어버리면 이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진리 안에 묶여 있을까요? 계속 자기네 사고, 자기 사상, 자기네, 자기가 갖고 있는 윤리나 도덕으로만 가지 진리 가운데 가지 않는다는 거죠.
건전한 비판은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해야 되고 고쳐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그 진리는, 그 비판은 반드시 진리 가운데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사 장에 보면 형제들을 비판하지 말라는 내용이 나와요. 거기도 이제 비판하지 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믿음이 연약한 자가 하는 비판까지도 비판하지 말라라고 나와요. 거기. 그러니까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이 그렇게 시작합니다. 아무리 연약한 사람이라도 이 연약한 사람, 믿음이 별로 없는 사람이 믿음이 많은 뭐 목사나 권사나 장로한테 비판을 하더라도 그걸 못하게 하지 말라고 분명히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왜 교회는 모든 비판을 못하게 할까요? 진리로 비, 진리의 비판을 통해서 서로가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알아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협력하고 우리가 형제 자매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을 표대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우리 주맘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